쿡골프 프로그램 활용법 목차. 일. 연습장 모드에는 연습장 종류, 연습장 옵션, 연습장 이동, 방향키 이동, 클럽 교체, 결과 보기, 연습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실전 라운딩에는 플레이어 설정, 모드 설정, 골프장 선택, 라운드 설정, 메뉴 설정이 있습니다. 삼. 관리자 메뉴에는 난이도 설정, 시야 조정, 볼륨 조정, 하드웨어 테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사. 연습 시 유의사항에는 실제 골프와의 차이점, 벙커 연습, 거리 설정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off에서는 시스템 종료하는 법을 볼 수 있습니다. 챕터 일. 연습장 모드. 연습장 모드에서는 연습장 종류, 연습장 옵션, 연습장 이동, 방향키 이동, 클럽 교체, 결과 보기, 연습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쿡골프 프로그램은 러프에서 십 퍼센트, 벙커에서 십오 퍼센트 감소됩니다. 알맞은 클럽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연습장에는 드라이빙, 니어핀, 퍼팅, 필드 연습장이 있습니다. 옵션을 통하여 연습 난이도, 카메라 모드, 궤적 표시, 스피드, 스윙 모션 등 설정할 수 있습니다. 메뉴를 통하여 이동하고자 하는 연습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좌우 방향키를 누르면 화면이 움직입니다. 오른쪽 하단의 클럽을 누르면 다양한 클럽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결과 보기를 통해 타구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면 보기에서 일 번은 수직 궤적 표시입니다. 이 번은 수평 궤적 표시입니다. 삼 번은 타구 분석용 데이터입니다. 사 번은 메뉴창입니다. 오 번은 볼의 준비 상태입니다. 니어핀 연습장입니다. 퍼팅 연습장입니다.
필드 연습장입니다. 필드 연습장 옵션을 통해 연습장, 난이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챕터 이 실전 라운딩. 실전 라운딩에는 플레이어 설정, 모드 설정, 골프장 선택, 라운드 설정, 메뉴 설정이 있습니다. 실전 라운딩 선택 후 초기 비밀번호인 일, 이, 삼, 사 입력 후 플레이어 설정으로 티 위치, 티 높이, 난이도, 타석 위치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 설정으로 스트로크, 매치, skins, 포섬, 스트로크, 심페리오 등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골프장을 선택해 다양한 골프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 설정으로 그린 스피드, 컨시드, 멀리건, 스윙 플레이트, 핀 위치, 퍼팅 격자, 스윙 모션, ball view, 슬라이스 cam을 볼 수 있습니다. 시간, 날씨, 바람 세기를 설정하여 더욱 현실감 있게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의 메뉴를 통해서 스코어 카드 보기가 가능합니다. 플레이어 추가 및 삭제 기능도 있습니다. 또한 둘러보기, 지형 형태 보기를 통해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옵션을 통해 mini view, 타구 정보, tee up 시간, 시간 변화, 날씨, 바람 세기, 컨시드, 퍼팅 격자, 그린 스피드, ball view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챕터 삼. 관리자 메뉴. 관리자 메뉴에는 난이도 설정, 시야 조정, 볼륨 조정, 하드웨어 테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에프 이를 누르고 비밀번호 일을 누르면 관리자 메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난이도 설정을 통해 거리 설정, 좌우 스핀 보정, 클럽별 거리 설정, 바람 영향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시야 조정으로 왼쪽, 오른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볼륨 조정 기능으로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테스트에서 tee-up, 센서, 네트워크, 키패드, 포커스, 스피커, 모션 카메라, 스윙 플레이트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챕터 사. 연습 시 유의사항. 연습 시 유의사항은 실제 골프와의 차이, 벙커 연습, 거리 설정을 볼 수 있습니다. 쿡골프 프로그램은 연습 장비로 실제 골프 거리보다 러프에서 십 퍼센트, 벙커에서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페어웨이 벙커, 그린 주변 벙커 동일하게 십오 퍼센트 감속이 됩니다. 쿡골프 프로그램은 타사의 벙커 매트, 러프 매트처럼 매트 호환이 되지는 않습니다. 필드 연습장에서 우측 상단의 미니맵에 벙커를 클릭하면 해당 벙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좌측 하단의 거리 변경을 통하여 거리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챕터 오. 시스템 off. 마지막으로 시스템 off에서 시스템 종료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의 메뉴 버튼을 클릭합니다. 연습장의 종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좌측 하단의 종료 버튼 클릭으로 시스템 종료합니다.